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 영댕입니다. 최근 가장 큰 관심을 받는 노트북은 삼성전자의 갤럭시북 쓰리 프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얇고 가벼운 것은 물론이고 고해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전체적인 완성도가 상당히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에서는 대학생이 사용하면 좋을 만한 휴대성 좋은 갤럭시북 쓰리 프로 십사 인치 모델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박스는 납작한 형태로 제작되었고 전면에는 슬림한 디자인을 강조하는 듯한 일러스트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콤팩트한 크기의 어댑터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프리볼트를 지원해서 커넥터만 맞으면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육십오 와트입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색상은 그라파이트로 제작되었는데요. 상당히 세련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신입생들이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판의 왼쪽에는 세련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삼성전자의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모서리 부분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바닥의 위쪽에는 발열 해소에 도움을 주는 통풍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을 할 때 노트북의 온도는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두께는 십일 점 삼 밀리미터로 상당히 슬림한 편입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가지고 이동을 많이 해야 하는 대학생들에게 적합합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일오 킬로그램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스펙상의 무게인 일 점 일칠 킬로그램보다 오히려 가볍습니다. 휴대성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입출력 포트를 확인해보면 왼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와 두 개의 썬더볼트 포 단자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썬더볼트 포를 이용하면 다양한 장치들을 고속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마이크로에스디 슬롯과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A, 그리고 헤드폰 출력 마이크 입력 콤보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준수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십사 인치 삼 케이 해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뛰어난 화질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 백이십 헤르츠 빠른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상단에는 풀 에이치디 해상도의 웹캠이 탑재되어 있어서 영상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베젤의 두께도 슬림한 편이어서 노트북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콤팩트하게 느껴지는 것은 물론이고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은 라운드 처리되어 있는데요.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프로 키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십사 인치 노트북이라서 숫자 키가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키보드의 오른쪽 위에는 삼성 패스를 지원하는 지문인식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 키보드에는 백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리포트를 작성하거나 각종 과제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키보드 키감은 이전 세대 제품보다 개선되어서 상당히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장시간 사용을 해도 크게 피로할 것 같진 않습니다. 클릭패드는 이전 세대 제품과 비교해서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 확장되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스펙을 살펴보면 십삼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천삼백사십 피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네 개의 고성능 P코어와 여덟 개의 고효율 E코어로 구성되어 있고 십육 스레드를 지원합니다. 메모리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가 온보드 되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는 할 수 없지만 크게 부족할 것 같진 않습니다. 십삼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천삼백사십 피 프로세서의 성능을 시네벤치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멀티코어는 팔천사백오십육 점, 싱글코어는 천육백이십팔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쓰리디마크를 이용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사천오백사십육 점, 타임스파이는 천오백오십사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었고 여분의 슬롯을 이용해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최신 규격의 와이파이 식스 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유선 연결이 필요 없을 정도로 빠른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피씨마크 십의 점수는 오천이백칠십구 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소음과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소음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평균 삼십사 데시벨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풀 로드 상태에서는 평균 사십이 데시벨이 측정되었습니다. 도서관이나 강의실 등에서 사용하기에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디스플레이 후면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이십팔 점 이 도, 풀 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일 점 사 도가 측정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정면은 아이들 상태에서는 이십칠 점 팔 도, 풀 로드 상태에서는 이십팔 점 영 도가 측정되었습니다. 상판과 하판은 육 분할로 측정을 했습니다. 우선 상판은 아이들 상태에서는 이십칠 점 팔 도에서 삼십삼 점 칠 도 정도로 보여주었고 풀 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일 점 이 도에서 사십사 점 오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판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에서는 이십팔 점 칠 도에서 삼십사 점 육 도 정도를 보여주었고 풀 로드 상태에서는 삼십일 점 육 도에서 사십이 점 육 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실제로 활용할 때 열기가 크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속도 빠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십사 인치 삼 케이 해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동영상 감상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면의 비율이 십육 대 십이어서 letterbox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백라이트를 내장한 프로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각종 리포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발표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는 마이크로에스디 슬롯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북 쓰리 프로에 탑재된 십삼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천삼백사십 피 프로세서는 간단한 동영상 편집 정도는 크게 문제없이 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칼바람 나락, 무작위 총력전, 그래픽 매우 낮음에서 평균 백이십칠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매우 높음에서는 평균 구십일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 투의 경우에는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백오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품질 최상에서는 평균 이십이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평균 오십사 프레임이 측정되었고 울트라에서는 평균 이십삼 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가벼운 게임들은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배터리 성능을 확인해보면 우선 육십삼 와트아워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오십 퍼센트에서 동영상을 약 여덟 시간 십오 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북 쓰리 프로는 삼성 세팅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각종 상태를 확인하고 성능 모드 등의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기기 간의 연결을 통해서 작업의 효율을 높이는 갤럭시 에코시스템도 지원합니다. 이제 삼성전자도 소프트웨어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북 쓰리 프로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가볍고 슬림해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내장된 십삼 세대 인텔 아이 파이브 천삼백사십 피 프로세서의 성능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케이 해상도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화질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휴대성 좋은 대학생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삼성전자 갤럭시북 쓰리 프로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